집합과 명제 일 강을 출발합니다. 첫 번째, 집합의 뜻이 뭔가를 알고 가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집합을 정의합니다. 집합이란 범위가 정해져 있고 서로 구별할 수 있는 어떤 것들의 모임을 우리가 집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 범위 있어야 되고요. 객관적으로 완벽하게 서로 구별할 수 있어야 한다. 이 두 가지 요소가 집합을 정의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바로 풀어보면서 집합의 뜻을 한번 머릿속에 담아보도록 하죠. 자, 다음 집합이 될 수 없는 것은 하고 물어보네요. 첫 번째 한번 볼까요? 오와 육 사이의 정수의 모임 그랬습니다. 범위도 있고요. 자, 구별할 수도 있습니다. 어느 누가 봐도 오와 육 사이에는 정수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집합이죠. 공집합이 됩니다. 원소가 존재하지 않아요. 범위 주어져 있고 서로 객관적으로 구별할 수 있는 어떤 것들의 모임, 이것을 우리가 집합이다. 다시 한번 이렇게 이제 확인 학습을 하게 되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시죠. 두 번째는 천보다 큰 자연수 그랬습니다. 천보다 큰 자연수는 천일부터 출발하겠죠? 무수히 많은 자연수들이 있겠어요. 이걸 무한집합이다 이렇게 해서 좀 이따 배우게 되는데요. 어쨌든 집합입니다. 범위 있고요. 그 다음에 객관적으로 완벽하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그런 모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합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아직까지 답이 안 나왔죠? 자, 세 번째 가겠습니다. 오이시디 회원국의 모임, 요 말만 나온다면 이게 집합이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오이시디 회원국은 수시로 이제 계속 변화를 가져왔거든요. 근데 뒤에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일일 오전 아홉 시 현재 이렇게 자, 범위가 주어지면서 구별 가능하게 완벽하게 구별할 수 있죠. 이 아홉 시 현재 오이시디 회원국의 모임은 말이죠. 누가 끌어내더라도 다 똑같이 원소들을 다 똑같이 뽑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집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직까지 답이 없네요. 집합이 될 수 없는 거 고르라고 그랬으니까요. 그래서 삼 번도 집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사 번도 볼까요? 사 번도 범위가 있으면서 구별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오 사이에 자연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건 집합이 되는데, 자, 원소가 존재하지 않는 공집합이 돼요. 공집합 이론은 뒤에서 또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집합이 되고요. 자, 답은 오 번에 있군요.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의 모임. 이 잘한다는 것은 자, 어느 점수 또 어느 실력을 기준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사람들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것은 주관적인 요소거든요. 객관적으로 완벽하게 학생들을 똑같이 끌어낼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집합이 될 수 없다. 범위는 있지만 서로 구별을 완벽하게 객관적으로 구별해낼 수 없다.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집합이 될 수 없는 것은 몇 번이다? 오 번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합니다. 범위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서로 구별 가능해야 됩니다. 객관적으로. 주관적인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구별 가능한 모임이다. 이렇게 두 가지 요소를 잘 기억하고 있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집합을 정해 놓고 우리는 이제 계속 이론들을 확장해 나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 이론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원소라는 걸 배우게 되죠. 이것도 쉬운 이론이죠. 예를 들어서 집합 A가 말이죠. 원소가 일, 이, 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면 일은 집합 A의 원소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element다, 이제 영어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렇게 집합 A의 원소다. 너무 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D를 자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E는 영문자니까 이 영문자 E에서 기호를 하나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만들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요렇게 표현할 수 있죠. 자, 일은 집합 A의 원소다. 그럴 때 요런 표시를 하게 됩니다. 자, 처음 배우는 학생은 조심해야 될 것은 이쪽이 이제 오픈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은 집합이고 요거는 원소입니다. 그거 하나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는 집합 A의 원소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니다 그럴 땐 요렇게 씁니다. 또는 아니다라는 기호를 또 요렇게 써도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 원소에 대한 설명은 이렇게 마치면서 바로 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문제 두 번째 문제는 자연수 집합, 정수 집합, 유리수 집합을 각각 N, Z, 그 다음 Q 이렇게 했을 때, 자, 다 옳은 것을 골라라 그랬습니다. 자, 보시죠. 이쪽에 집합이 있죠? 자연수. 자, 여기 오픈되어 있습니다. 일은 자, 자연수 집합의 원소이다. 맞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건 맞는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도 한번 볼까요? 이게 집합이고 요게 원소란 말이죠. 자, 요게 오픈되어 있죠. 자, 보세요. 영은 정수 집합의 원소이다. 맞네요. 그렇죠? 그래서 일 번, 이 번이 답이 되겠고요. 삼 번을 한번 보시죠. 삼 번은 루트 삼은 무리수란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유리수 집합의 원소가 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이렇게 돼야 옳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답이 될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사 번 한번 볼까요? 사 번은 이분의 일은 자, 정수 집합의 원소이다 이런 뜻인데, 어허, 이분의 일은 정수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요런 기호도 쓸 수 있다 그랬죠? 요렇게 쓰면 이게 맞는데 이렇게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역시 틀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일은 자연수 집합의 원소이다. 자, 오픈된 거 잘 보시고요. 이거 아니지 않습니까? 마이너스 일은 자연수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답이 될 수 있는 건 일 번과 이 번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공집합을 배우게 됩니다. 공집합은 원소를 하나도 갖지 않는 집합을 우리가 공집합, empty set 또는 null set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기호로는 이제 이 기호를 써도 좋고요. 요 기호를 써도 좋습니다. 하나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집합 A가 있는데 X라는 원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X는 영과 일 사이 이렇게 해놓고 X는 자연수 그러면은요. 자, 요 범위 사이에서 자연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소가 자, 이런 X는 존재하지 않죠. 자, 이 두 개를 만족하는 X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요런 기호도 좋고 또는 요런 기호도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공집합 어렵지 않게 또 이해할 수가 있네요. 그럼 바로 문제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공집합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인데요. 다음 중 공집합인 것을 찾아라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일 번 한번 보죠. 일 번. 자, X라는 원소로 구성되어 있는데 X는 요런 범위에서 X는 자연수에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요 범위에서는 자연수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집합 맞습니다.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되네요. 그 다음에 이 번은 X라는 원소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등식을 만족하면서 짝수라고 그러죠. 자, x equal 일 또는 x equal 이인데 짝수만 된다 그랬으니까 자, 이 원소 이 하나 있네요. 그래서 이것은 공집합이 아닙니다. 원소 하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한번 보실까요? 세 번째는 자, 요 등식을 만족하는 x는 정수, 그런 x들의 모임인데요. 자, 요 방정식을 풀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나오지 않습니까? 정수라 그랬으니까 두 개 다 답이 되는군요. 그래서 일도 원소가 되고 마이너스 일도 원소가 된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것도 공집합이 아닙니다. 그래서 답은 일이 되네요. 자, 이제 다음 이론으로 넘어갑니다. 유한집합과 무한집합을 공부합니다. 유한집합은 집합 원소의 개수를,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셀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finite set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무한집합은 원소의 개수를 셀 수가 없어요. 무수히 많은 거죠. 그래서 infinite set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와 같이 표현하는데요. 자, 유한집합과 무한집합은 어려운 이론이 아닙니다. 그래서 바로 문제를 통해서 유한집합, 무한집합을 확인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바로 들어갔습니다. 자, 네 번째 문제죠. 다음 집합 중에서 무한집합인 것은 하고 물어봤네요. 일 번은 벌써 답이 될 수가 없죠. 네 개죠, 원소가. 그래서 이것은 자, 유한집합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도 역시 무한집합이 될 수 없죠. 유한집합입니다. 원소의 개수를 셀 수 있습니다. 이서부터 삼, 사, 그죠? 오, 육, 칠, 팔까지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원소의 개수를 셀 수 있는 유한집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자, 삼 번 무한집합 맞습니다. 자, 수직선에서 영과 일 사이에 유리수는 무수히 많습니다. 이 안에 무수히. 무수히 많은 유리수들이 존재하죠. 그래서 우리는 삼 번 무한집합 맞고요. 그 다음에 사 번도 무한집합이네요. 자, X라는 원소로 구성되어 있는데 X는 음이 아닌 짝수예요. 그랬으니까 영서부터 이, 사, 자, 계속 쓸 수 있죠. 그래서 셀 수 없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무한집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네요. 그래서 답은 삼 번과 사 번이 무한집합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죠. 일 강의 마지막이죠. 집합의 표시 방법입니다. 자, 원소 나열법과 조건 제시법이 있죠. 집합을 표시하는 방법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집합 A가 말이죠. 자, 이, 그죠? 사, 육, 팔 이렇게 되면 원소를 실제 나열했으니까 이걸 원소 나열법이라고 그러고요. 요걸 조건 제시법으로 한번 써볼게요. X라는 원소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X는 요런 구간 사이에 있습니다. 자, 등호가 포함이 되면서요. 그리고 자, X는 짝수다 하는 조건이 있다. X는 짝수 이렇게 적어주면 우리가 이, 사, 육, 팔을 끌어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건으로 제시한다. X라는 자, 원소가 요렇다 하는 조건으로 제시한다 해서 이건 조건 제시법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같은 집합을 하나는 원소 나열법으로 하나는 조건 제시법으로 이렇게 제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집합 표시 방법 중에 뭐 원소 나열은 뭐 여러분이 쉽게 직관적으로 쳐다보면서 느낄 수 있는 거니까 조건 제시법에 관련된 문제 하나를 풀면서 일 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건 제시법에 관련된 문제, 이 시간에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집합 A는 조건 제시법으로 되어 있죠. X라는 원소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요런 꼴이어야 돼요. X는. 물론 피큐는 음이 아닌 정수고 일이 아니다 그랬는데 여기에 동시에 영이 들어가면 안 되겠군요. X는 일이 아니니까요. 자, 이 말이 요런 뜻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이의 영승 일이고 삼의 영승도 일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X가 일이 되거든요. 그거만 하나 잘 캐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의 뜻을 알았으니까 한번 칠판을 지우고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이 말이죠. 집합 A에 여기 오픈됐습니다. 원소가 되라. 원소가 되도록 자연수 n의 최소값을 구하라. 자, 이게 원소가 될 때 자연수 n의 최소값을 구하라. 자, 집합 A의 원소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되죠? 물론 피큐는 음이 아닌 정수지만 요런 꼴이 돼야 돼요. 요런 꼴이어야 집합 A의 원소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숫자가 너무 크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삼 소수가 보이지 않습니까? 이건 이제 합성수고. 그러니까 얼른 자, 이하고 삼의 지수승으로 빨리 표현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칠백구십이는 말이죠. 자, 이, 삼 중에 삼이 좀 크니까 삼부터 하죠. 뭐 요, 요거, 요거 더하면은 삼의 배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각 자리수의 합이 삼의 배수인 정수는 삼의 배수이다 하고 배수에 관한 법칙에서 이미 다 다뤘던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삼으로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 삼, 이, 육이죠? 삼, 육, 십팔. 그죠? 그 다음에 삼, 사, 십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얘, 얘, 얘 더해 십이가 나와서요. 역시 삼의 배수가 돼요. 삼으로 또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삼, 팔, 이, 십사, 삼, 팔, 이, 십사 이렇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엔 이의 배수가 되죠. 그래서 이, 요게 되겠고요. 또 갈까요? 또 요렇게 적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이로 하면은 이제 이렇게 십일로 쓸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결국 이 합성수 칠백구십이는 이의 삼승, 그죠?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십일, 요런 소수의 곱으로 표현되어 있다. 이 소인수분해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 자, 이의 삼승, 그죠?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십일. 자, n. 요것이 집합 A의 원소가 되도록 하는 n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n이라는 숫자는 십일이라는 숫자는 반드시 품고 있어야 돼요. 이게 지워져야, 십일이라는 숫자가 지워져야 이의 지수승 곱하기 삼의 지수승 꼴로 요런 꼴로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n이 가장, 자 보세요. 작은 거는 최소값은 답이 나오네요. 십일이겠네요. 그죠? 그 외에 뭐 n이 십일 곱하기 만약에 이다 그러면은 넣어보세요. 이의 삼승, 그죠? 삼의 제곱 곱하기 십일. 자 보세요. 십일 곱하기 이 하면 지워지고 그 다음에 요 이도 지워져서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요런 꼴이 되기 때문에 집합의 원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뭐 많아요. 십일 곱하기 뭐 이의 제곱도 좋고요. 그죠? 또 십일 곱하기 이의 삼승도 좋고요. 십일 곱하기 이의 삼승이라면은 여기다 한번 넣어볼까요? 이의 삼승 이렇게 되니까 자 보세요. 요거는 이의 삼승, 그죠? 삼의 제곱 곱하기 십일이었으니까 말이죠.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고 이렇게 이렇게 지워져서 결국 이의 영승 곱하기 삼의 제곱, 이게 이제 의미 아닌 정수지 않습니까? 요런 꼴이 되기 때문에 역시 집합의 원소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뭐 이것만 있겠습니까? 계속 있겠죠. n 십일 곱하기 십일은 반드시 포함하고 있어야 돼요. 이 곱하기 뭐 삼도 좋고요. 뭐 다양하게 있겠죠. 전부 다 알아볼 필요는 없고요. 여기서 우리가 자연수 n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n이 가장 작은 숫자로는 이 십일일 것이다 하는 것을 직관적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었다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조건 제시법에 관한 좋은 문제였죠. 그래서 n의 최소값은 십일이 됩니다. 이 십일은 반드시 지워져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장 작은 값으로 십일 이렇게 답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일 강에 전부 들어있는 이론을 마쳤습니다. 자, 이제 일 강의 내용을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단원의 일 강은 평이하게 구성이 되죠. 집합과 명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나 아무리 쉬운 부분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이번 강에 배웠던 내용 첫 번째 집합의 뜻을 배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원소를 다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공집합 이론을 다뤘고, 네 번째는 유한집합과 무한집합에 대해서 다뤘고, 마지막으로 집합의 표시 방법이죠. 이 집합의 표시 방법 중에 특히 조건 제시법에 관련된 문제가 빈도 높게 출제가 되고 난이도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점에 좀 유의해 주셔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일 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강을 또 기, 기대해 주시고요. 이 강에 또 알찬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 곁을 찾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